여기서 완전 내리막이에요.
오, 앞에, 네.
고개를 앞으로 막 내밀고 봐야지. 지금은 브레이크 잡으면서 정말 심하죠?
네, 네, 네. 네, 앞에 안 보여.
<laughs>
네,
아까 설명을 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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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부터 완전 가파른 내리막이라고. 지금도 우측 접전이에요.
네, 아, 네,
이 차폭감도 본인이 좀 잡아야 되고, 지금은 일반 통행길이잖아요.
네, 네,
그럼 좌측으로 붙어서 가도 되잖아.
네,
횡단보도 진입하면서 꺾어놓고 꺾으면서 좌측 보고 빨리 들어가.
네,
지금 좌측 스타트 끊었다. 자, 이렇게 들어왔는데 핸들 풀기 시작하고, 이제 다음에서 우리가 직진을 해야 돼요.
네.
그러면 이게 우회전 차로일 수도 있어.
아, 그래요. 네, 네.
우회전 차로가 나오면 쉽게 말하면 이제 우회전을 또 해야 되는 거지.
아, 오케이.
막 우회전 차로야.
아, 그러네. 네,
그러면 여기서 직진을 하려면 얼굴에 철판을 깔아야 돼.
네, 껴야 되는데.
예, 철판을 완전 깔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스톱. 좌측 깜빡이 놓고 어쩔 수 없이 철판을 깔아야 돼. 우리가 골목에 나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네, 네.
근데 이거는 신고를 해도 단속 대상이 아니야. 우리가 골목에서 나왔기 때문에.
아,
근데 이게 정상적으로 꼬리가 있는 상태에서 중간에 끼어들게 하면 단속 대상이에요.
아,
그래서 이게 끼어들게 하기 어려우면 우회전해서 유턴해서 다시 우회전을 해야 되죠.
네, 네, 네,
그러면 자, 우리가 이제 끼어들다가 못 끼어들면 우측으로 갔다가 유턴해서 다시 와야 돼요.
네, 네,
옆에 차에 눈치를 잘 봐야 돼, 이럴 때.
네, 네,
그리고 들어갈 때 비상등 꼭 켜줘야 되고.
네, 네, 네.
자, 움직여 보세요.
네.
슬슬슬 움직여 봐. 옆에 차를 양보해 주나?
어, 안 해줘. 됐다.
그렇지.
네,
됐어. 핸들 풀고. 네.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잘했어요.
네.
서울에는 이렇게 복잡한 길이 너무 많단 말이야.
아, 네,
그리고 우리 가면 또
네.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좌측으로 차선 또 바꿔야 돼.
아, 네,
두 차로는 바꿔야 좌측으로 갈 수 있을 거예요.
네,
이제 앞에 차들이 들어오잖아. 이제 우리가 양보를 해줘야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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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택시는 받아줘야 돼. 그대로 움직이세요. 속도를 못 맞추면 계속 넣어줘야 되는 거야.
아, 네,
한 대 한 대 들어갈 수 있게.
네,
이제 제네시스까지 우리가 받아줘야 돼.
네, 네.
양보를 해줘야 돼. 머리가 들어오기 때문에 양보를 해줘야 돼.
아, 네,
자, 그대로 직진하세요. 직진하면서 좌측 깜빡이 놓고, 자, 옆에 보고 빨리 들어가야 돼.
네.
지금 엑셀 핸들 풀고.